KIA 타이거즈의 우완 투수 이도현이 프로 데뷔 3년 만에 처음으로 1군 마운드에 섰지만 아쉬운 결과를 남겼다. 2일 광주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펼쳐진 2025 신한 솔뱅크 KBO리그 SSG 랜더스와의 경기에서 선발로 나선 이도현은 3이닝 66투구수 4피안타, 1홈런, 5볼넷 1삼진 4실점을 기록하며 고전했다. 34개의 볼을 던질 정도로 제구가 불안정했고 직구 43개와 체인지업 16개, 커브 7개를 혼용했지만 최고 148km, 평균 140km의 직구와 평범한 변화구로는 1군 타자들을 제압하기 역부족이었다. 이범호 기아 감독은 외국인 투수 제임스 네일과 아담 올러를 동시에 쉬게 하며 대체 선발로 이도현을 선택했다. 김건국이 네일을 대신해 등판했지만 3, 4이닝만 소화 가능한 상황에서 올러의 공백까지 메우기엔 불펜 부담이 커 이도현을 기용한 것이다. 2023년 신인 드래프트 7라운드 62순위로 입단한 이도현은 2군에서 주로 활약해왔다. 이 감독은 지난 28일 그를 1군에 올려 경기 감각을 익히도록 했고 29일 LG전 전에는 직접 불펜 투구를 지켜보며 데뷔전 전의 긴장을 풀어주기도 했다. 이도현은 이번 시즌 퓨처스리그에서 12경기 3승 3패, 49 3분의 1이닝 평균 자책점 8.94를 기록했지만 경기당 109 이상 던질 수 있는 체력이 인정받아 1군 기회를 얻었다. 이 감독은 퓨처스리그에서 실력 좋은 투수보다는 많은 이닝을 소화한 선수를 선택했다. 항상 109까지 던질 기회를 주었고 퓨처스에서 약 50이닝을 채웠다. 라는 높았지만 상태가 좋을 땐 7이닝도 버텼다. 현재 퓨처스에서 대체 선발이 올라와 2, 3이닝만 던지면 불펜이 6이닝을 책임져야 한다. 109를 꾸준히 던진 선수 중에서 선택했고 그의 투구도 직접 확인했다. 괜찮은 선택이라 생각한다고 설명했다. 그러나 이도현은 팀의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 1회 최지훈을 헛스윙 삼진, 에레디아를 중견수 플라이로 잡았지만 최정에게 볼넷을 허용했다. 한유섬에게 우측 2루타를 맞으며 2사 2, 3루 위기를 맞이했고 고명준의 중견수 쪽 2타점 적시타로 0-2 뒤지게 됐다. 이도현은 실점 후에도 안정을 찾지 못했다. 2사 1루에서 박성한 상대 폭투로 주자를 2루로 내보냈고 박성한마저 볼넷으로 내줬다. 2사 만루 위기에서 안상현을 3루수 땅볼로 잡으며 위기를 넘겼다. 기아 위즈덤이 1회 말 김광현을 상대로 좌측 솔로 홈런을 터뜨리며 1, 2로 추격했다. 이도현은 득점 지원을 받았지만 여전히 제구가 불안했다.
1사 후 정준재에게 직구 볼넷을 허용했고 최지훈 타석 때 또다시 폭투로 2루를 내주었다. 최지훈 역시 볼넷 1사 1, 2루에서 SSG의 더블 스틸 시도가 오히려 기아에 도움이 됐다. 2루주자 정준재가 런다운에 걸려 아웃되며 1루주자 최지훈만 2루로 진루했다. 2사 1루에서 에레디아를 포수 앞땅볼로 처리하며 이닝을 종료했다. 3회 초 이도현은 결정적인 장타를 허용했다. 선두타자 최정에게 볼넷을 준 뒤 한유섬에게 우중월 투런포를 맞았다. 0B1S에서 던진 주력 체인지업이 한유섬의 배트에 정확히 걸렸다. 125m 장거리 홈런으로 점수는 1-4로 벌어졌다. 결국 기아는 예상보다 일찍 불펜을 투입해야 했다. 4회 초 수비전 우완 김민주를 마운드로 올렸다. 최근 기아 타이거즈의 기세가 놀라울 정도다. 그리고 그 흐름을 이어갈 핵심 선수. 바로 생애 처음으로 1군 무대를 밟는 신인 이도현이다. 기아는 2일 오후 6시 30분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SSG 랜더스를 상대로 2025 신한솔 뱅크 KBO 리그 정규 시즌 홈 경기를 치른다. 이번 시즌 기아는 42승 3무 35패를 기록하며 리그 4위에 위치해 있다. 시즌 초반 하위권에 머물렀던 기아는 잇따른 부상 속에서도 순위를 점차 끌어올리는 데 성공했다. 어느새 상위권 진입이 눈앞에 다가왔다. 선두 한화 이글스 46승 1무 32패 와는 3. 5경기 3위 롯데 자이언츠 43승 3무 35패 와는 단 0.5경기 차이만 남겨두고 있다. 기아는 최근 10경기에서 6승 2무 2패를 거두며 10개 팀 중 가장 좋은 흐름을 보였다. 최근 3연승을 기록 중인 기아는 이번 경기를 통해 4연승에 도전한다. 이 중요한 순간 기아는 2일 선발 투수로 우완 이도현을 내세운다. SSG는 베테랑 좌완 김광현이 선발로 나선다. 가동초 휘문중 휘문고를 졸업한 이도현은 2023 신인 드래프트 7라운드 전체 62순위로 기아에 입단했다. 그리고 지난달 28일 처음으로 1군에 콜업되며 정식 계약을 체결했다. 188cm, 90kg의 체격을 가진 그는 입단 당시 계약금 4천만 원을 받았으며 올해 연봉은 1, 2군 최저 연봉인 3천만 원이다. 이날 경기가 그의 1군 데뷔전으로 선발 투수로 나서게 됐다. 그는 그동안 퓨처스리그에서 꾸준히 마운드에 올랐다.
기아 입단 전 팔꿈치 수술을 받았던 그는 재활을 마친 뒤 지난해 퓨처스리그 8경기에 출전했다. 승리는 없었고 2패 평균 자책점 14.46을 기록했다. 총 9 3분의 1이닝 동안 12피안타, 2피홈런, 14볼넷, 4사구, 6탈3진, 16실점, 15자책을 기록했다. 이어 올 시즌 퓨처스리그에서는 12경기에서 3승 3패 평균 자책점 8.94, 총 49 3분의 1이닝 동안 71피안타, 6피홈런, 41볼넷 9사구 34탈3진 50실점, 49자책의 기록을 남기고 있다. 기아는 최근 외국인 원투 펀치를 동시에 1군 엔트리에서 제외하는 과감한 선택을 했다. 만약 눈앞의 성과에만 집중했다면 외국인 투수들을 동시에 뺀다는 건 결코 쉬운 결정이 아니다. 분명한 이유가 있다. 올 시즌을 긴 안목으로 바라보고 있기 때문이다. 먼저 네일은 지난달 23일 1군 엔트리에서 빠졌다. 특별한 부상이 있는 것은 아니었고 휴식을 위한 조치였다. 네일은 이번 시즌 16경기에 선발 등판해 5승 2패 평균 자책점 2.68을 기록 중이다. 총 97 3분의 1이닝 동안 80피안타, 4피홈런, 23볼넷 87탈3진 31실점, 29자책, WHIP 1.06, 피안타율 0.26을 기록하며 퀄리티 스타트도 11번 해냈다. 이와 함께 올러도 지난달 28일 1군 엔트리에서 빠졌다. 당시 기아 측은 올러가 키움전 6월 25일 이후 어깨에 불편함을 느껴 관리 차원에서 말소했다고 전했다. 올러는 올 시즌 16경기 선발로 나서 8승 3패 평균 자책점 3.03으로 2선발 역할을 훌륭히 해내고 있다. 총 95이닝 동안 78피안타, 3피홈런, 22볼넷 107탈3진 35실점, 32자책, WHIP 1.05, 피안타율 0.223을 기록했고 퀄리티 스타트도 12차례 기록했다. 기아는 현재 김도영, 오른쪽 햄스트링, 김선빈, 왼쪽 종아리, 나성범, 오른쪽 종아리, 윤도현, 오른쪽 손가락 골절 등 핵심 자원들이 줄줄이 이탈한 상황이다. 사실상 차포마상이 모두 빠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하지만 최형우, 위즈덤, 박찬호, 김태군, 최원준 등 주전 멤버들과 함께 김호령, 이창진, 오선우, 고종욱, 김규성, 김석환, 박민 등이 대체 선수로 활약하며 좋은 흐름을 유지하고 있다. 기아는 부상자들이 복구하면 본격적으로 선두권 경쟁에 나설 전망이다.